아는 게 뭐야? 아으, 동동다리. 맞아. 어제 택시 아저씨가.
저거 보고 갈 거야?
뭐래?
불화산?
우리가 일정이 있다 했고 내가 얘기했잖아.
오 층에 그 정자가 괜찮아. 난 저걸 안 보고 와서 오 층에 있는 거.
보고 와.
정자에 갔다가 뭐 내려오면서 사 층에는 뭐 발 벗고 신발 벗고 들어가는 거 삼 층에 박물관 있거든. 저 오 층에 가서 좀 쉬었다가 병원에.
그래.
아, 여기 저
여기 공룡 있다.
여기 코랄 그 뭐냐.
뭐? 여기 공룡 있어.
코, 코랄이 뭐지?
내려. 아, 아, 가만히 있어. 내가 찍을게, 형인데 그럼.
어.
네.
지금이요?
어.
어? 되나 보다. Vending progress.
오오오.
오, juicing, juicing, juicing.
오오오. 여기
대박.
한국에서 쓸 일 없는 애플페이를 싱가포르에서 써보다.
네. 벌써 삼십육 퍼센트인데?
응.
몇 프로야 거기는? 짜고 있어?
두 개 들어갔어.
오, 대박.
이거 보여?
여긴 다 보이네 이렇게. 신기하다. 열린다. 대박. 우와. 지친 찍는 중. 근데 엄청 신식이네.
난, 난입. 아, 나 바빠 죽겠어 지금. 엄마 줘? 엄마 줘. 아빠.
다 했어 이제. 할머니 거 안 났어?
아니, 나 할머니 거.
다 했어.
화질 짱 좋지. 어. 나눠 먹으려면 먹고.
아이가 통했어?
그러니까 통했어.
아, 통하지.
<laughs>
한국말 막 해도 막 나와. 먹는 거 찍어, 먹는 거 찍어.
어때? 마음에 들어? 가져가? 가져가?
여기가 다 사테거리래, 사테. 아롱 사테. 아롱 사테. 고기, 고기. 시장통, 시장통.
뭘 그 사이 쏘리.
뭐라고? 다 편집 당하는데?
응, 먹어도 돼요. 이거 우리 집 먹어.
먹어도 되지 이제.
몰라? 우리 가이드는 뒤에 있어. 위험하다, 위험하다.
색깔 열심히 바꾼다. 개구리 소리인가?
우와.
커비.
어? 맞아. 가든스 더 베이 앞에 놀이공원도 있다 그랬어. 거의 다 왔나 보다.
개구리 같아. 아빠 생각에. 개굴 개굴. 이걸 어떻게 들으면 개굴 개굴로 들어?
모르겠어.
우리나라는 개굴 개굴.
외국은 frog frog.
이거 안겨볼래?
아, 나는 현지인처럼 누워있어.
다리. 물 맞아. 물 같아. 근데 저기 저만큼 큰 사람 아니야.
껍데기 나중에 먹어도 돼. 맛있어. 안 달고.
지금 조용히 잘 먹어? 너 먹었어?
응.
배불러서 안 먹으라.
됐다. 아,
비어, 아니, 비어.
안 돼.
아, 이거는 무료 관람 가능하대.
아, 그래?
뭐가?
그러니까 그렇게 다 뒤가 열려.
그걸 또 찾아봤어?
아니, 그냥 뒤
<laughs>
그러면 저 위 다리 올라가는 건 유료야?
올라가면
야, 생각을 해봐. 저기 물으면 사람이 볼볼하지 않겠냐?
Ladies and gentlemen, boys and girls, Gardens by the Bay presents Garden Rhapsody. Watch the super trees come to life as we unveil a dazzling showcase of lights and musical treats. Tonight we present an evening of musical theatre. So pick a spot, grab your cameras, and enjoy the show.
예쁠 것 같아.
Garden Rhapsody is brought to you by Gardens by the Bay, and we hope that you have enjoyed the show.